베리의 헬로 토이.
우린 카봇 수사대 K-캅스. 좋아, K-캅스 합체한다. K-캅스 플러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똑다운 장난감 바로바로 짜잔! 이야, 엄청 크다! 케이캅스가 이렇게 검정색으로 돼서 돌아왔는데요. 이번 헬로카봇 스타가디언에서도 올스타 버전 케이캅스가 등장을 했죠.
우린 카봇 수사대 K-캅스.
그리고 트루도 멋지게 검정색으로 변신해서 돌아왔어요. 그럼 베리와 함께 새로워진 케이캅스 트루와 함께 신나게 놀러 가볼까요? 슝슝 슝! 친구들, 우리 오랜만에 봤으니까 상자를 먼저 좀 살펴볼까요? 이렇게 케이캅스 로봇 모드의 모습, 그리고 친구들 이름 기억나요? 바로 썬더! 그리고 터보! 밑에는 스피드! 여기는 캅스예요. 다들 기억했어요? 베리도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그리고 여기에는 이 올스타 버전의 케이캅스와 트루의 팩이 들어있다는 것도 알 수 있고요. 짜란. 뒤에도 이렇게 헬로카봇 시계 버전 투랑 같이 들어있다고? 시계도 같이 들어있는 건가? 같이 들어있는 거죠. 헬로카봇 시계 버전 투도 같이 들어있대요. 오, 완전 풀세트잖아. 트루. 범죄가 발생하면 달려간다. 긴급 출동 트루 스와트. 불의로부터 약자를 지킨다. 초강력 네 대 합체 케이캅스 스와트. 상자만 봐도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데요? 그럼 상자를 빨리 뜯어볼까요? 빵! 짜라란! 이렇게 상자를 뜯으면은 케이캅스와 트루 다 이렇게 봉인되어 있으니까 베리가 풀어줄게요. 오! 친구들 일단 요거 시계 봐봐요. 짜란! 시계가 베리가 원래 가지고 있는 시계에서 이렇게 투명한 거예요. 좀 바뀌었죠? 안에 내부가 보여요. 이를 보면 더 잘 보이겠다. 안에가 투명하게 된 시계로 바뀌었어요. 이 버전 투 시계 진짜 오랜만이다. Yes! 그리고 케이캅스 스와트, 트루 스와트. 오랜만에 한번 들어볼까요? 오, 소리. 카봇!
좋아, K-캅스 합체한다. K-캅스 플러스.
케이캅스 플러스. 그럼 케이캅스 출동! 깨어나라 케이캅스! 어, 트루 말고 케이캅스 먼저. 오, 잔인해. 아이, 안 되겠다. 케이캅스 마이너스! 아, 이제야 좀 정리가 됐네. 이제 한 명씩 소개해줄까? 난 올스타로 돌아온 썬더, 올스타로 돌아온 터보. 왕왕. 안녕하세요, 전 스피드예요. 슝슝. 나는 폴리스버스 캅스. 오! 이 친구는 아까 그 트루 트루. 이야, 이렇게 검정색으로 돌아온 올스타 버전의 트루와 케이캅스 친구들 모여있으니까 엄청 멋진데 뭔가 검은색이 주는 그 느낌이 더 강해 보이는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트루도 이렇게 스와트 버전으로 있잖아. 그럼 우리 케이캅스와 트루를 또 멋지게 늑대 모드 그리고 폴리스 모드로 변신시켜볼까? 그럼 아까 잠깐 케이캅스를 빼고 트루 스와트 Transformation! 트루 오랜만에 보는데 이렇게 검정색으로 변신한 트루를 보니까 진짜 멋진데요? 그동안 트루는 빨간색도 있었고 그리고 폴리스 버전도 있었잖아요. 이렇게 검정색 스와트 버전으로 온 거 보니까 더더더 멋있는 것 같아. 이렇게 빨간색 포인트, 귀, 그리고 매서운 눈, 여기 위에 이렇게 헬로카봇 엠블럼이 있는 곳도 있고요. 우와, 나는 황금 발톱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스와트도 멋있고. 아! 알겠어, 알겠어. 나도 반갑다고. <laughs> 왜, 왜? 아우, 아우, 아우. 가, 강아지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알겠어, 알겠어. 잠깐만, 여기 우리 케이캅스 친구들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변신을 먼저 시켜주자고. <laughs> 얌전해진 거 봐. 아이고, 착해. 그럼 트루 여기서 잠시 기다려줘. 자, 그러면 새로운 카봇 버전 투 시계로 케이캅스를 넣고,
우린 카봇 수사대 K-캅스. 좋아, K-캅스 합체한다. K-캅스 플러스.
맞아! 이렇게 음성을 케이캅스 플러스 이렇게 했어요. 케이캅스 플러스!
우린 카봇 수사대 K-캅스. 말보단 행동, 난 스피드.
걱정 말라고 친구.
우릴 장난감 취급하면 섭섭한 거다.
그런 거라면 카봇 수사대 케이캅스가 당연히 해야지.
좋아, K-캅스 합체한다. K-캅스 플러스. 이번엔 내 차례다. K-캅스 가스건.
케이캅스 레스트 스틱!
친구들, 그리고 변신한 케이캅스의 여기 표창을 누르면
여러분은 제가 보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제가 보호하겠습니다. 케이캅스의 음성이 나와요.
꼼짝 마! 움직이면 가스건을 쏘겠다.
가스건을 쏘겠다고? 친구들, 가스건은 요 어디 게요? 짜잔! 가스건. 오, 움직였는데 소리 났어. 어, 왜, 왜 이제 안 나지? 아까 소리 났는데?
어서 내 뒤로 피해. 스트롱 쉴드 작동!
어서 내 뒤로 피해! 스트롱 쉴드 작동!
모든 범죄는 나에게 맡겨라. K-캅스 출동!
직접 여기 케이캅스 몸에서 나오니까 진짜 케이캅스가 말하는 것 같지 않아요? 여기 멋진 이런 훈장, 이거 경찰 표시잖아요. 이게 또 금장이랑 빨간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멋있고, 여기 카봇 엠블럼도 있고, 이렇게 금색 띠도 있고. 오, 다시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베리. 지금부터 케이캅스가 안전을 책임진다. 안전! 그럼 케이캅스 이번에 이렇게 멋지게 돌아왔으니까 또 멋진 기술 보여줄 수 있지? 저한테 맡기십시오. 친구들, 케이캅스 올스타의 멋진 기술을 보여주겠다. 먼저 케이캅스 가스건!
K-캅스 가스건!
가스건으로 시야를 차단한 뒤 K-캅스 레스트 스틱!
레스트 스틱!
공격을 하시겠다! 그렇다면 스트롱 쉴드! 받아라! 썬더 부메랑!
부메랑 발사!
멋있어! 아우, 아우! 우와, 진짜 진짜 멋있다! 이렇게 멋있어져서 돌아왔으니까 앞으로의 활약도 잘 부탁해!
법을 위반하는 자 벼락을 맞는 거다. 나는 썬더!
말보다 행동, 난 스피드!
돌격 앞으로! 나는 터보!
전 깜찍이 캅스예요.
우린 K-캅스!
카봇 수사대
K-캅스 플러스!